우리 새생명 새생활 간단하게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새생명 새생활 교재입니다. 요거 가지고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새생명 새생활 책은 좀 이제 옛날 거, 이건 2012년 버전인데 아마 리뉴얼이 조금 됐을 거예요. 자, 새생명 새생활. 옛날에는 복음편지 다음 교재로 새생명하고 딱 끝났습니다. 여기에 새생활이 추가됩니다. 1996년 정도에 추가돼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생명 얻었죠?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그러니까 이제는 새 생활이 시작돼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서 너희를 권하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해라. 우리의 삶 전체를 예배로 드린다, 이 얘기죠. 자, 10분만 얘기합시다. 의의가 뭐냐? 복음 편지 때 복음을 들었다면 여기에서 복음을 다시 한번 집중적으로 확인하는 겁니다. 계속 복음 듣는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 기본적인 신앙생활을 두고 적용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교회는 다 왜 다녀야 되며 기도는 어떻게 하며 말씀, 성경이라는 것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적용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치유에 대해서, 상처 치유를 비롯해서 많은 부분에 대해서 6가지 분야로 나눠가지고 치유하는 것이 새생명 새생활 세 번째 파트가 되겠어요. 그래서 새생명, 새생활, 치유 이렇게 세 가지가 합쳐진 것이 새생명, 새생활 교재입니다. 그러면은 요 세 파트를 크게 두 가지로만 나눠가지고 얘기를 하면요. 일단 생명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주죠. 그러면 여기가 뭐가 있냐? 기본 메시지가 있습니다. 기본 복음 메시지. 그래서 구원의 길 설명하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설명해요. 1과 2과는 그래서 기초 메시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복음 받았다. 그러면 복음 받은 내가 그 구원을 받은 것이 맞냐 안 맞냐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시켜주는 거예요. 3과는 천국 호적 등록 등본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천국 시민이 되었다는 것. 그러니까 나는 이제는 완전히 변화되고 거듭났다는 것. 4과에서는 거듭남의 증거. 나는 이제 모든 것이 변했고 이 변화된 증거가 있다. 이것을 누리는 거죠. 그러면 복음 받고 예수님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 됐고 여기에 대한 확신을 얻었어. 그러면 이제부터 나오는 하나님 자녀에게 오는 문제, 갈등 이 속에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거냐 하는 것이 5과 6과 7과 쭉 나옵니다. 5과에서 당신은 고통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문제, 고통 여러 가지 올 수 있는데 사실은 우리 거 아니야. 그리스도께서 다 끝내버렸어. 이미 끝내신 거니까 그리스도께 맡기면 끝난다라는 게 5과예요. 6과는 영적인 문제를 바로 알자. 사탄이 존재하니까 영적 싸움 해라는 거야. 7과 새로운 갈등에 도전하자. 예수님 영접 안 했을 때는 갈등 안 됐던 것들이 있었는데, 불신자일 때는 갈등 안 됐던 것들인데 이제 하나님 자녀 되고 나니까 갈등이 새로 생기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되냐. 옛날에는 일요일날 놀러 가는 거 아무 문제 없었는데, 모험과 신비가 가득한 롯데월드 가는 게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는 교회 가야 되잖아.
이러면은 와 진짜 너 뭐 이렇게 하루는 같이 놀아야지, 한번 빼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하는데 나는 안 되거든. 이러니까 갈등이 생기죠. 제사 안 지내는데 제사 지내야 되고, 제사 지내는 집이었는데 제사 안 지내야 되고, 뭐 이런 갈등들이 온단 말이야. 어떻게 해야 되냐? 성령의 인도받아라. 어떻게 성령의 인도받냐? 기도하면 된다. 여기에 대한 답들을 주는 거예요. 세 번째, 새 생활에 대해서 하나님 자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의 새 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 얘기합니다. 그래서 기도에 대해서 먼저 얘기하죠. 기도하는 생활 이야기하고요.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다. 그래서 앞에 복음편지에서도 기도에 대해서 얘기했었죠. 그 다음에 예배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예배와 교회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에 대해서 설명하고, 교회가 어떤 곳이냐, 교회에서 뭐 해야 되냐, 예배하는 것이다, 이거 설명해요. 그 다음에 말씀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이것이 12과 13과 그 말씀과 함께하는 생활, 그리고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복음을 쭉 설명하고 복음 가진 자의 삶을 설명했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치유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영적 치유예요. 이거는 뭐냐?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 되어야만 영적으로 치유된다는 거지. 내가 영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이유는 그리스도가 오직이 안 돼서 그렇다. 완전 복음으로 내가 뒤집어지면은, 완전 복음만 남게 되면은 이때 치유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영적인 근본 치유야. 이러면 두 번째, 상처에 대한 답이 나는 거죠. 상처를 어떻게 치유하냐? 마음 치유인데 결국에는 감사 회복할 때, 복음 계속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가지고 감사로 뒤집어 버릴 때 역사 일어난다 라는 게 마음 치유예요. 그 다음에 생활 치유입니다. 이거는 다른 말로 하면 환경 치유예요. 이거는 무슨 얘기냐? 우상과 작별해라는 거예요. 아직도 내가 복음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형상우상, 사상우상, 종교우상, 이념우상 이런 것들을 자꾸 가지고 있으면 여기에 귀신 들어가가지고 활동하니까 내가 구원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헷갈리는 거야. 구원이 취소되진 않지. 그러나 이 부분을 빨리 치울수록 영적으로 힘이 생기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정신치유입니다. 이것은 정신질환에 대한 치유예요. 한마디로 뭐냐? 24시 해야 된다는 거지. 24시 복음 집중해야만 정신치유된다. 그래서 24 들을 수 있는 시스템 만들어. 주일날 예배드리고 일주일에 한번 다락방하고 그 다음에 치유사역자 통해가지고 평일날 계속 말씀 듣고 그 다음에 치유사역원 통해가지고 또 은혜 받고. 여기까지 왔으면 육신도 치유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육신의 질병, 모든 치유가 1, 2, 3, 4 되고 난 다음에 따라오는 것이 육신 치유입니다. 어떻게 해요? 성령 충만 받아라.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게 말씀 묵상, 호흡 이런 것 포함해가지고 성령 충만 받는 기도의 시스템이겠죠. 그러고 나서 나오는 게 가정치유예요. 행복한 가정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가정복음화를 말하고요. 19간의 행복한 가정이에요. 가족 중에 복음 안 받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자. 대상자 삼고. 그 다음에 가족 중에 문제가 있거나 여러 가지 영적 문제 있거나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냐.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다. 이거 가지고 시대 살리는 서밋으로 발판으로 만들어라 라는 것이 치유에 대한 흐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 자녀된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 자녀 확신 가지고 현장에서 이제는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복음 누리는 치유 속으로 들어가야 되겠다라는 거죠. 새생명 새생활 요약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려운 부분은 아닌데요. 교재가 전체적으로 어렵지 않은데 요 치유 부분에서는 이제 새로 추가가 됐어요. 96년에 새생명이 새생명 새생활로 바뀌면서 추가된 부분이 여기 치유 파트인데 여기에는 좀 설명이 짧아요. 그래서 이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주변에 있는 사역자들에게 물어보시거나 저한테 물어보셔도 되고 이제 대학부 가니까 홍 목사님께 물어보셔도 되고 이렇게 하면서 여기 있는 내용을 가지고 결국 여기 있는 핵심 포인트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거 가지고 전달해 주다 보면 여러분 삶에서 특별히 질병에 시달린 사람 너무 많이 있어요. 저는 이 부분을 잘 몰랐거든요. 왜 이렇게 치유 얘기를 많이 하지 이랬어요, 처음에는. 근데 현장에 가보니까 병든 사람 너무 많은 거지. 이 사람을 살릴 수 있도록. 정신에 그 어려움 당하는 사람 너무 많아. 마음, 정신 이쪽에 생각에 문제 있는 사람, 시달리는 사람, 힘든 사람 너무 많아. 우울증 진짜 너무 많잖아. 이것을 치유할 수 있는 힘을 가져야 되겠다. 요 힘 가지고 여러분이 먼저 치유된 응답을 누리고 있으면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역사가 따라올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고3 렘넌트들, 하나님 주신 힘 가지고 훈련받고 정복하러 가는 역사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하셨고요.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중한 고3 렘넌트들, 한국 400대학과 세계 2만 대학을 정복할 제자들인 줄 믿습니다. 또 직장, 산업, 경제 현장 정복할 제자들인 줄 믿습니다. 주께서 사용하시며 한 시대 복음화 운동할 수 있는 합당한 증거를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갑절의 영감을 허락하시며 요셉에게 다윗에게 주셨던 성령의 충만함을 똑같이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있는 현장에서 복음 증거되게 하옵시며 병든 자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